이 피 왜 있는 거지? 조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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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쟤들 왜 이렇게 빨라 근데? 야, 저 맵 꼬라지 마요. 이 맵 꼬라지 마요, 이거. <laughs> 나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laughs> 그 앞에 지형이 내가 유리한 지형 아니야? 나한테 유리한 지형이야. 아, 근데 앞에 또 있어. 저 앞에 쿵쿵이 보여요? 앞에 또 있어. 야, 뭐야? 설마. 이 쓰레기. <laughs> 이거 어디야, 길. 야, 이거 길 어디야, 이거. 와. 단지 맵에 부조리 당했을 뿐. 야, 저격하는 사람이랑 팀 배틀 나왔다, 팀 배틀. 저격하는 사람이랑 팀 배틀 나왔어. 난 파랭이랑 같이 들어가야지. 야, 그거 좀 늦게 들어가도 돼. 아, 좋아, 좋아, 좋아. 마루, 아, 야, 좀 뻘짓하지 마. 이런 개뻘짓하는 애들이 있어. 마리오 봐봐, 저거. 저 개뻘짓하는 애들이 있어. 저게 되겠냐? 이러면 루이지만 2등 아니야, 저거? 아, 3대1이 되는구나. 하긴 맞다. 어, 맞아요. 쏴. 어, 맵이 어차피 안 끝나, 이거. 한참 멀었어요. 루이지 뭐냐? 아, 루이지도 여기 들어왔어! 루이지도 여기 들어왔어, 지금. <laughs> 야, 망토. 야, 망토야. 야, 망토야, 일 좀 해, 일 좀 해. 나 일했다, 루이지야. 루이지 늦게 왔으니까 일 좀 해라.
일 좀 혀. 그렇지. 아, 야! 나와봐, 나와봐. 아니, 나와봐요! 그거 잡지 마요, 그거! 왜 잡아? 왜 잡아요, 그거? 그거 왜 잡아요? 방금 나쁜 짓 한 애가 마리오인가? 근데 나쁜 짓 한 애가 마리오죠. <laughs> 쓰레기 녀석! 쓰레기 녀석! <laughs> 아유, 거참. 어차피 열쇠 있어도. <laughs> 아야! 아, 여기서 죽이는 거 나왔구나. 맞아, 맞아. 이 맵이 그랬어. 여기서. 아우, 늦었다! 나도 빠르게 할걸. 아우, 나도 빠르게 할걸. 아, 나도 작아질걸. 아, 씨. 아, 진짜. 마리오 벌 받은 거죠. 아, 근데 이거 저도 시원해. 뭐야, 이거? 아, 뭔데, 이거? 하... 아니, 이거, 야, 결국 저기야. 아, 아, 그래요? 알겠어요.
와, 이거 맵 왜 이러냐? 이거 맵 왜 이러지, 이거? 내 건데, 이거? 아니! 아! 와, 저게? 난 당연히 저희가 길인 줄 알았어. 이거 내 거라고. 얘들이 뭘 모르네, 지금. 얘들이 지금 뭘 모르네. 얘들이 지금 뭐 몰라요, 지금. 온오프 스위치로 죽이면은 자기가 죽였으니까 열쇠가 자기 건 줄 알아. 근데 그게 아니라 저런 경우에는 몹에 붙어 있어야 돼요, 가까이. 그러니까 얘들이 지금 뭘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를 알고 있어야 돼, 바보들아. 얘는 빨스풀이네, 심지어? 빨스풀인데 그걸 몰랐어? 점수 나랑 바꾸자. 막 쳐주더라고. 얘 막 쳐주더라고요. <laughs> 저기 안 죽었네? 나 마리오 저거 잘릴 줄 알았거든? 저기 안 죽네? 아니 근데 에베레스트 등반 아니야? 이거 계단 올라가다가 잘못하면 따이거든 이거? 그러니까 와! 와! 방금 염라대왕 보고 왔다 방금! <laughs> 방금 염라대왕 보고 왔다. 와! 와! <laughs> 약간 그 뒤로는? 아, 세상에. 안녕하세요. 성훈님 감사. 뭐야, 세이브를 왜 주는 거야 이거? 세이브를 왜 주는 거야 이거? 이 저거 또 걸렸어? 와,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솔직히 스플만 되면은 알 거는 다 알잖아요. 오! 미친 맵. 야, 이거 버섯 없이 되겠냐 이거? 야, 님들아 이거 버섯 없이 되겠어? 버섯 없이 안 될 것 같은데? 어! 어, 개 무서워! 어! 어! 와! 님들아, 이게 버섯 없이 된다고? 이게 되네 근데? 보스네요? 와, 이게 보스네? 이게 보스네 이게.
너희들 너무 느려, 근데. 너희들 너무 느려. 뭐야? 아, 이거를 엿다가 너라는 거구나. 너라는 거야, 너라는 거. 근데 써버리면? 거기야, 임마. 이거라고, 임마. 이거라고. 얘 이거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른다. 그거 옆으로 가야 돼요? 옆으로 가서. 뭐야? 어? 원래 저기 가면 돼야 되는데? 루이지 죽는 소리 났잖아, 방금. 뭐야! 뭐야, 이거! 여기 들어가야 돼. 마법의 공간이야. 아, 잠깐만! 하지마! 아니, 하지마! 뭐야? 먹고 이걸 내가 이겨야 돼? 이걸 내가 이겨야 돼?
오는 게 가능은 한가요?
민주님 50비트 감사합니다. 모함다 눌렀네요? 불가능한 것 같아. 불가능한 것 같아. 이게 왜 죽었냐면은 봐봐. 장치가 신경 쓰지 마세요 주네. <laughs> 자, 보이죠? 여기 왼쪽 왼쪽 이 포탈로 들어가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나와야 되는 게 정상이거든요? 근데 여기 들어갔다가 포탈이 오작동 나가지고 몸이 찢어져 버린 거야. 어떻게 된 건지 아시죠? 점수 개 많이 올렸어 오늘.